크레이지토이의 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워머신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워머신, 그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워머신이 나왔나요? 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프린팅도 잘 돼 있어. 워머신이 프린팅도 굉장히 멋있고요. 근데 약간 야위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메이커는 해즈브로고요. 항상 하즈브로라 그러는데 요 뒤에 있는 친구는 울트론입니다. 약간 개조가 된 버전 같은데 아무래도 약간 느낌이 그 영화를 모티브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뒤에 보면은 워머신 뒤에 보이는데 여기 뒤에 있는 프린팅 되어 있는 워머신보다는 요게 앞에 있는 워머신이 훨씬 멋있고요. 그리고 여기 울트론에 있는 요 캐릭터 있죠. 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요 팔 부분입니다. 요 캐릭터를 많이 모으면은, 세트를 모으면은 이 거대한 로봇을 하나 만들 수 있다 하거든요. 살찐손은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모으고 있죠. 와우, 짠. 일단은 워머신을 꺼내서, 오, 네, 오, 아이언맨보단 솔직히 멋있다. 인정합시다 여러분. 그쵸? 이거 움직이나? 아, 이건 안 움직이네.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세게 뚝 떼버리면 뜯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은 당연히 365도로 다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네, 다 돌아가고요. 그리고 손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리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아, 좀 아쉬운 게, 진짜 항상 좀 느끼는 게 여기 관절 부분만 조금 어떻게 좀 만져줬으면은 정말 돈 안 아까웠을 텐데 이게 너무 아쉬워요. 항상 만들 때마다. 아이언맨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솔직히 말합시다. 우리 뭐가 낫습니까? 워머신 훨씬 낫죠? 워머신 훨씬 낫습니다. 이거 아이언맨 아니야. 네. 근데 완전 완전 이상해 아이언맨. 아, 실망이 많이 컸어요 아이언맨. 그거 자, 일단 요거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워머신은 좀 그 표현이 정말 잘 됐습니다. 색감 같은 경우도 잘 돼 있죠. 엄청 잘 돼 있죠. 그쵸? 이게 한국에는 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보다 한 조금 더 큰 피규어도 팔더라고요, 해즈브로에. 그것도 한번 있으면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요 피규어도 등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 구멍이 뚫린 이유를 빨리 알아내고 싶습니다. 언젠간 알아내겠죠? 자, 뒤에다가 세워두고요. 서지나? 헐크 같은 경우는 뒤에 잘 안 서지더라고요. 잉? 뭐야, 이거 잘 안 서지는 것 같은데요? 안 돼. 피규어는 뒤에 이렇게 장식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어이? 이게 그리고 발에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뚫렸다는 거는 어딘가에 전시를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laughs> 어디다가 전시하는 거야, 근데? 근데 분명히 이게 끼워서 전시할 수 있는데 이게 안 돼. 꽥. 네, <laughs> 뒤에 쓸어 구고요.
어후, 무슨 비행기. 이 먼지 덩어리. 어우 먼지야. 어우 먼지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요렇게 두 개 합체 하는 건데, 뭐야 이건 대체 무슨 괴물처럼 <laughs> 생겨가지고. 일단 확실한 건 요건 미사일입니다. 그쵸? 미사일이고요. 무슨 의미로 만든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다가는 확실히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고, 요거를 여기다가 끼워주면 됩니다. 끼워주면. 그리고 구멍이 또 많다. 요렇게 여기 많다는 거는 어딘가에 어딘가에 쓴다는 뜻인데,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팔은 당연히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게 팔이, 아니구나. 난 또 팔을 여기다 구멍이 났던데 끼울 수 있는 줄 알았지. <laughs> 근데 아니네요. 네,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워머신과 울트론 부하 같은 이 싸구려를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워머신 같은 경우는 단지 좀 자기 혼자 서 있을 수가 없다는 <laughs> 점에 대해서 조금, 좀 안타깝죠, 솔직히. 나중에 제가 이거 아마 손수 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피규어 구멍에 맞게끔 제가 뭔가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전시를 해 놓을 거거든요. 곧 제가 레고랑 그리고 다양한 영상을 찍을 공간을 한 스튜디오 같은 거를 빌리기 때문에 거기에 전시를 해 놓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시를 해 놓으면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살찐손 영상에 장난감 채널에 올릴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티몽양 영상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3월 달에는 거기 살찐손의 친구 2명이 더 오픈합니다. 그 한 채널을 같이 두 명의 MC분들이 이렇게 재밌게 소개도 하고요. 그리고 신기한 시험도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완전 개꿀잼. 네. <laughs> 어쨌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레고 같은 경우도 중간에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에서는 짝퉁 건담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쵸? 저도 한국에서는 짝퉁 건담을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필리핀에 있습니다. 제가 곧 있으면 차이나타운을 가가지고 레고 쇼핑, 건담 짝퉁 쇼핑, 그리고 다양한 장난감 있으면 장난감 쇼핑, 그리고 나노블럭이 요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엄청 디테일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까지 싸그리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정했고, 저는 워머신이었습니다. 안녕.